여성 락커죠. 많은 사람들의 애창곡이 또 하나 있지 않습니까? Tears. 아무도 흉내낼 수 없는 메가 히트곡입니다. 전설적인 락커, 네, 대한민국 락의 디바 소찬휘 씨의 무대입니다. 큰 박수 보내주십시오.
우! Hey, come on! 우! 반갑습니다. C, C, C. 어느 순간부터 그냥 세상이 차가워 움츠리는 my life. 숨가쁘 두드리는 my life. 나는 무얼 위해 살았지. 나의 아픔은 여기까지. 이제 그만. 슬픈 먼지를 털고 다시 날아올라 세상에 또 외쳐봐, 또 부딪혀봐, 또 자신있게 더 가져봐, 더 이겨내봐, 더 내 맘대로 사는 게 뭐가 그리도 말들이 많은지 어쩌라고. 어차피 한 번뿐인 my life. 내가 만든 길을 살겠어. 지난 날들은 모두 안녕 잊어버려. 훨훨 날개를 펴고 다시 높이 올라와 세상. Hey, come on! Come on! 또 외쳐봐, Come on! 또 부딪혀봐, Come on! 또 자신있게 Wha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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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at? Come on! 다 가져봐, Come on! 다 이겨내봐, Come on! 다 내 맘대로 Wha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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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at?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다 같이 함성! 감사합니다. 자, 지금부터 제가 하나 둘 셋 넷 하면 여러분 come on을 외쳐주세요. 1, 2, 3, 4. 더 폼나게 come on, 더 쫄깃하게 come on, 더 미치도록 해 come on, 다 괜찮아, 다 문제없어, 다 is my Wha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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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at? Come on! 더 폼나게, Come on! 더 짜릿하게, Come on! 더 미치도록. Wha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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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at? Come on! 더 괜찮아, Come on! 더 문제없어, Come on! 더 It's my life. Wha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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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at? Come on! Oh! Come on! 감사합니다. 와, 여러분들 지금 많은 분들 함께하고 계시는데요. 제가 먼저 큰 소리로 인사드릴 테니 여러분들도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소찬휘입니다. 네, 진주 하대 야외무대. 아, 제가 이거 동영상 찍느냐고 다 외웠었거든요. <laughs> 홍보 동영상 찍느냐고. 아, 근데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예, 지금 이곳이 뒤에 강도 흐르고 있는 것 같고요. 예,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저는 사실 조금 더워도 뒤에서 바람이 넘어와서 좀 시원하거든요, 무대는. 여러분들은 어떠세요? 네, 네. 그래도 부채질 하고 계시면 그래도 좀 괜찮으시죠? 네, 감사합니다. 자, 지금부터는 저 소찬휘와 여러분이 함께 하시는 시간인데, 제가 이제 다음에 들려드릴 노래는 저의 노래는 아니지만 우리나라 100대 명곡에 들어가는 레전드 곡입니다. 제가 이 노래 불러서 복면가왕 가왕이 됐었거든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과 좀 함께 해보려고 하는데, 어떻게 여러분 좀 같이 부르실 의향 있으십니까? <laughs> 알겠습니다. 자, 제가 마이크 넘기고 여러분들에게 어떠한 대답을 이렇게 좀 여쭤보면 여러분들 좀 적극적으로 대답해 주셔서 저에게 에너지를 좀 주십시오. 이렇게 더운 날은 여러분들하고 제가 서로 소통하고 에너지를 주고받아야 됩니다. 뭐라고 물어보는데 앉아서 이렇게 팔짱 끼고 저만 이렇게 쳐다보시면 저도 되게 힘들어져요. <laughs> 자, 지금부터 시작을 하도록 할 텐데 제 인이어에 MR 소리 조금만 내려주세요. 예, 그리고 마이크 소리 조금 올려주시면 좋겠고요. 예, 주파수 잘 맞춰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이 공연을 위해서 지금 함께 해주시는 관계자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앞에 오늘 되게 카메라가 되게 많이 있네요. 예, 어디 올리실 땐 좀 잘 나온 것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가끔 보면 좌절하고 싶은 거 너무 많거든요. 예, 각도 잘 잡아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다음 곡 여러분 좀 함께 부르시겠어요? 그것만이 내 세상 들려드리겠습니다.
세상을 너무나 모른다고. 자, 여러분 핸드폰도 좀 켜시고요. 나보고 그대는 얘기하지. 조금은 걱정된 눈빛으로 조금은 미안한 웃음으로. 그래 아마 난 세상을 모르나 봐. 혼자 이렇게 먼 길을 떠났나 봐. 하지만 후회는 없지. 울며 웃던 모든 꿈 그것만이 내 세상. 하지만 후회는 없어. 찾아 헤맨 모든 꿈 그것만이 내 세상. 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그래 아마 난 세상을 모르나 봐. 혼자 그렇게 그 길에 나갔나 봐. 하지만 후회는 없지. 울며 웃던 모든 꿈 그것만이 내 세상. 하지만 후회는 없어. 갖고 왔던 모든 꿈 그것만이 내 세상. 자, 큰 소리로 함께 하겠습니다. 하지만 후회는 없지. 난 후회는 없지. 모든 꿈, 내 모든 꿈. 하지만 후회는 없어. 찾아 헤맨 모든 꿈 그것만이 내 세상. 자, 마지막 큰 소리로. 감사합니다. 와, 예. 여러분들, 예, 함께 큰 소리로 예, 불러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제가 이쪽에 인이어를 끼고 있어서요. 여러분들 소리를 이쪽으로밖에 들을 수가 없거든요. 근데 이렇게 한쪽으로만 들어도 여러분들의 소리가 너무 크게 정말 노래를 예, 사랑하시는 마음이 여기에 딱 예, 들어왔습니다. 노래를 사랑하시는 마음도 들어왔고요. 또 하나는 여러분들이 되게 노래를 하고 싶어 하신다라는 <laughs> 마음도 들어왔어요. 어떻게 좀 맞으신가요? 알겠습니다. 자, 다음에 들려드릴 노래 여러분들 좀 같이 부르셔야 되고 저보다 더 많이 부르셔야 되는 노래입니다. 괜찮으시겠습니까? 네. 이럴 때 쓰는 말이죠. 이열치열. 하지만 오늘 바람이 아주 많이 도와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일어나서 이 여름, 귀한 여름 바람을 맞으면서 이 노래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그리고 <laughs> 노래를 하면서 들어보니까 이쪽 우리 객석 사이드신 것 같아요. 예, 목소리가 너무 크셔갖고, 네네네. <laughs> 그것만이 내 세상 하는데 목소리가 너무 잘 들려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자, 마지막 노래 여러분들 글쎄요, 이 노래는 앉아서 듣는 노래는 아닌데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 일어나서 함께 해주실지, 그리고 뒤에 우리 데크에 앉으신 분들은 안 일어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거기서는 좀 일어나면 자칫 위험할 수 있으니 우리 앞에 계시는 분들만 어떻게 좀 한번 일어나서 우리 또 이쪽 사이드에 계시는 분들하고 일어나서 분위기 한번 내보도록 할 텐데, 자, 오늘 토요일 저녁이죠? 지금부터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아, 마지막 곡 들려드리겠습니다. Tears 함께 하시죠.
자, 네, 지금 준비하고 계시네요? <laughs> 감사합니다. 시작할게요. 자, 여러분, 제가 하나, 둘, 셋, 넷 하면 소리 지르면서 뛰는 겁니다. 해볼게요. 1, 2, 1, 2, 3, 4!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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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laughs> 네. 다 같이 함성! 아무 일도 내겐 없는 거야. 처음부터 우린 모른 거야. 넌 그렇게 날 보내줄 수는 없겠지. 이제라도 나를 잊어야 해. 그런 모습 쉽지 않겠지만 나 기다리니 난 너를 보는 마음이 아파. 자, 해볼게요. 차라리 나를 미워해. 이제 그만 내게 미련 보이지 마. 두 번 다시 넌 나를 찾지 마. 나로 인해 아파하니까 저리 가 여자야 나를 욕하지 마. 잠시 너를 위해 기다릴 택한 거야. 잊지 마. 내 사랑을 넌 내 안에 있어. 뛰지 않거야. 슬픔이 가득 차 영원히 전부 뛰겠습니다. 시. 우후. 자, 준비되셨죠? 마지막 함성! 차라리 나를 미워해. 이제 그만 내게 미련 보이지 마. 자, 두 번 다시 계속 가져가 내게서 눈만 너의 사랑이 모든 게 진짜인 걸 너도 알고 있잖아. 지독했던 사랑 따위 모두 지워버려줘. 잊지 않을 거야. 마지막 순간까지 사랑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자칫 앵콜에 못 나올 뻔했어요. 앵콜이 끊어져서. 앵콜 한 거 맞으시죠? 네. 여러분들이 앞으로 더 나은 문화생활을 하시기 위해서 앵콜은 최소 30초는 해주셔야 된다는 거. 예. 오늘 좀 무대가 좀 많이 넓고 큽니다. 그래서 나가서 물 한 번 마시고 하는 시간이 좀 시간이 걸립니다. <laughs> 그래서 앵콜을 그때까지 좀 해주셔야 돼요. 자, 여러분 앵콜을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들려드릴 노래는 그냥 빠른 곡 한 곡 더 갈게요. 괜찮으세요? 네. 그리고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오늘 여기 계시는 분들의 평균 연령이 좀 많이 아래신 것 같아요. 차라리 나를 미워해 할 때 워해 워해 하잖아요. 오, 되게 잘하더만. <laughs> 목소리가 되게 크고 워해 워해 이렇게 하시는데, 아, 오늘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평균 연령이 많이 낮으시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자, 그 기분 몰아서 여러분들 이제 더워지셨죠? 이제는 막 땀을 흘리고 막 물을 벌컥벌컥 마시면서 그렇게 하셔야 됩니다. 자, 앵콜곡 빠른 곡 괜찮으세요? 자, 그러면 한 번 더 일어나 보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여러분 오늘 끝까지 즐거운 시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앵콜곡 현명한 선택 들려드리겠습니다. 자, 다 같이 손머리 위로! 자, 같이 해볼게요. 오! 오! 하!
왜 나를 포기했는지 이젠 알았어. 정말 나보다 예전 그녀가 더 쉬웠겠지. 너를 그녀를 네가 정리했다니 말할 때 한 번쯤 더 의심했다면 우리의 그런 실패는 없었을 거야. 힘들지 마, 너밖에 없어. 그에게 거짓말이라도 난 선선한데 나 몰래 지금껏 그녀를 만난 거야. 이제 필요 없어. 이제 필요 없어. 모든 게 잊을까. 세상 이별은 없잖아. 너만 기다리는 이별은 아니야. 어차피 나를 사랑하잖아. 차라리 잘 됐다. 기회는 현명한 선택이었어. Yeah. 자, 더 크게. 미스터 속에 그런 사진을 봤을 때 한 번쯤 더 의심했다면 우리의 그런 실패는 없었을 거야. 미안해하며 돌려준다던 그에게 거짓말이라도 난 선선한데 나 몰래 지금껏 그녀를 만난 거야. 자, 마지막! 이제 필요 없어. 모든 게 줄까. 세상 이별은 없잖아. 너만 기다리는 이별은 아니야. 어차피 나를 사랑하잖아. 차라리 잘 됐다. 기회는 현명한 선택이었어. Yeah. So 감사합니다. 여러분 건강하세요.
와, 파워풀한 가창력에 정말 카리스마 넘.